네, 안녕하세요. 플러스미입니다. 지금부터 양주 옥정지구 e편한세상 플러스미 케어 후 측정 영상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장비가 포름알데히드 직독식 해석 장비고요. 외부 공기 기준으로 0점을 맞춘 다음에 내부 공기에는 포름알데히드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교차 비교 방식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돌면서 측정 시작할 거고요, 고객님. 새집증후군 유발물질, 이제 새집증후군이라고 하면은 새집에서 나오는 유해물질 때문에 자극감, 작게는 두통에서부터 심하면 비염이나 천식 이런 거를 일으키는 이제 질병의 하나인데요. 이 새집증후군을 유발하는 물질들을 크게 나눠보면 이제 휘발성 유기화합물, 이제 통칭해서 말할 수 있는데 VOCs라고도 하고요. 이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경우에는 종류가 포름알데히드, 벤젠, 톨루엔, 자일렌, 스티렌, 에틸벤젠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독성이 강하고 제거가 안 되는 게 이 포름알데히드예요, 고객님. 일반적으로 이제 고객님께서도 케어 첫날에 보일러 온도를 높이는 게 어떠냐라고 이제 여쭤보셨는데, 그게 일종의 이제 bake-out이죠, 고객님. 이런 bake-out을 하는 이유는 집안의 온도를 높여서 이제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밖으로 배출해내기 위함인데요. 아무리 bake-out을 진행해도 20에서 25% 이상 제거가 안 되는 게 이 포름알데히드입니다, 고객님. 아까 말씀드렸듯이 독성이 가장 강하고요. 흡착성도 가장 강하고요. 근데 저희는 새집증후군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가장 제거가 힘든 이 포름알데히드를 대표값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수치의 경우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나오네요, 고객님. 기준치가 0.08인데요. 그보다도 낮게 0에서 한 0.01, 0.02까지도 올라가는데요. 크게 유의하지 않은 안전한 수치입니다. 쪽 안방 베란다 쪽이고요. 따로 수치가 나오고 있지 않네요.
저희가 이렇게 수치로 보여드리는 것도 있지만, 새집증후군에서 공기를 포집해서 측정하는 공정측정법, 이게 비용이 굉장히 비싼데요. 이제 그게 아니라 이런 약식 측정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 장비가 고가의 장비이지만 그래도 수치에 대한 신뢰도보다는 고객님들께서 직접 와서 느껴주시는 게 더 정확할 때가 많아요, 고객님. 그거를 관능검사라고 하고요. 새집증후군 검사법 중에서 굉장히 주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새 집에 딱 들어오면은 느껴지는 어떤 감각들이라고 할까요? 대표적으로 냄새, 약간 매캐한 냄새죠. 이게 포름알데히드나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독특한 냄새고요. 측정은 원래 자리로 돌아와서 종료를 하고요. 아까 드렸던 말씀을 마저 드리자면, 이런 매캐한 냄새가 제거가 됐는지, 두 번째, 휘발성 유기화합물로 인해서 생겨지는 자극감, 인체에서 가장 노출된 부위 중에 취약한 부위가 눈, 코, 입, 목, 이쪽 점막 부위인데요. 이쪽으로 느껴지는 자극감들, 이런 걸 비교해 보시는 거예요. 아마 케어 전보다 후에 자극감이나 이런 건 거의 느껴지지가 않을 거고요. 오히려 그때는 온도가 굉장히 낮았는데 지금 온도가 높아도, 휘발성 유기화합물 배출을 촉진시켜 놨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느껴지지가 않아요, 고객님. 그래서 냄새나 이런 자극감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그리고 저희 플러스미 플라즈마 펄스 케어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됐다는 반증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집안 내부에서 난 약간의 물향이에요, 고객님. 수영장 냄새 비슷하기도 하고요. 정확하게 수영장 냄새까지는 아닌 경우도 있고요, 고객님. 약간 좀 말씀드리기 애매한데요. 직접 와보시면은 아마 이 고유의 향이 있을 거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 저희 플라즈마 장비에서 나오는 플라즈마와 그리고 고객님 댁, 이제 새 집에서 나오는 휘발성 유기화합물, 이 두 가지가 만나면 H2, CO2, O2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밀폐 시공이다 보니까 이렇게 분해 제거된 부산물들이 도망갈 데가 없죠, 고객님. 그래서 집안에 꽉꽉 담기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생기는 거고요. 만약에 플라즈마 장비가 정상으로 작동되지 않았거나 문이 열려 있었다거나, 그래서 이제 추출 분해 제거, 이 케어 사이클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다고 하면 이런 냄새가 나질 않습니다, 고객님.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케어가 정상적으로 진행됐다는 반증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아까 분해 제거되고 나서 나오는 물질들 중에 H2O, 이제 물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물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보이시나요, 고객님? 이 유리 쪽에는 약간의 정전기가 있기 때문에 물이 달라붙어요, 고객님. 그래서 저렇게 습기가 찬 걸 보면, 아, 분해 제거가 잘 진행이 됐구나. 저희 플라즈마에는 가습 기능이 없거든요, 고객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습기가 차는 걸 보면 어느 정도 이제 분해 제거가 잘 진행됐다는 반증, 그 두 번째로 알 수가 있습니다. 케어 정상적으로 너무 잘 진행됐고요, 고객님. 그 전후의 차이가 좀 많이 저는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님께서도 방문해 보셔서 직접 한번 느껴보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측정치가 이제 케어 전보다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나왔죠, 고객님. 그렇기 때문에 요 깨끗한 집, 안전한 집을 오래 쓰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환기예요, 고객님. 저희가 플라즈마 케어를 하고 나면 한 8, 90% 정도 제거가 되는데요. 그래도 10에서 20%. 새집증후군 같은 경우에 절대 100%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힘들다기보다는 애초에 불가능하고요. 집을 다 허물어내지 않는 이상 나오는데요. 그 10에서 20% 같은 경우에 심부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물론 케어 전에 100이라고 치고 열흘이 누적되면 1000이겠죠, 고객님. 하지만 케어 후에 10이라고 하는 것도 열흘 100일 누적되면 100이 될 수도 있고 1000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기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환기 매뉴얼이 있어요, 고객님. 요즘 휘발성 유기화합물도 굉장히 문제가 많은데 저층, 아파트 저층 같은 경우에는 라돈도 굉장히 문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라돈 제거하기에도 이 환기밖에는 답이 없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보험공단 쪽 매뉴얼을 보면 한 25cm 정도, 이 정도 환기를 하면 충분하다라고 나와 있고요. 창문을 너무 다 열어야 된다는 강박 느끼시지 마시고 하루에 아침 저녁 30분 정도씩은 이제 한 창문마다 30cm 정도 열어서 맞바람 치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해서 환기해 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해주시면 됩니다, 고객님. 두 번째로 대기환경기사 1급이신 분들이 실내 공기 관련해서 거의 90% 이상은 이 가스레인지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요리를 예를 들지 말고요, 고객님. 단순히 이 점화만 했을 때 나오는 유해물질들을 포집해서 분석해보면 담배 두 가치에서 두 가치 반 정도 된다고 해요, 고객님. 그렇기 때문에 점화한 순간, 점화 전, 그러니까 불을 켜기 전에 미리 후드 켜시고요. 요리할 때도 후드 계속 켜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주방창도 같이 이용하시는 거, 그것도 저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5분만 계란 후라이 조리한다고 이제 생각을 해봐도요, 고객님, 나오는 미세먼지 총량이 대략 한 1100 정도 돼요. 외부가 이제 뿌옇다 느끼는 게 한 100 전후 정도 되니까요. 적은 수치가 아니죠. 웬만해서 실내 공기가 실외 공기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경우가 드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환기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플라즈마 케어가 끝나고 나면 해주셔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5시간에서 8시간 동안 완전 환기해 주시는 거. 저희가 깊이 침투한 플라즈마가 나오는 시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이 지나야 주무실 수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유선으로 따로 한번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꼭 숙지하시고요. 두 번째는 바닥을 한번 닦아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물, 그 H2O가 바닥에 가라앉기 때문인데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주 청소 업체가 해줄 거기 때문에 따로 진행해 주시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 촬영은 이제 거의 막바지고요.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고객님. 케어 잘 진행됐고요. 혹시나 댁에 방문하셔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플러스미 서부지점 1811-2475 제 개인 연락처 010-2591-8213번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고객님 문의사항에 성심성의껏 정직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플러스미 서부지점 이서범 지점장이었고요. 건강한 집에서 또 오래오래 가족분들 모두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